오늘은 릴리와 마이크, 앨리스가 재미있는 100 layer challenge에 참가할 거예요. KaZaZa에서 함께 즐겨보세요. 좋아요. 오, 친구들이 브로콜리와 함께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봐요. 보세요. 앨리스가 씨앗을 얻었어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죠? 지금 알아보아요. 그녀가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은 것 같은데. 저에게 아이디어가 있어요. 오, 무슨 생각일까요? 릴리와 마이크는 꽤 잘하는 것 같네요. 앨리스가 씨앗을 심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어떻게 되는지 보아요. 마이크에게로 가보아요. 네, 브로콜리는 좋아하기 힘들죠. 하지만 마이크는 싫어도 용기를 가지고 먹고 있어요. 오, 마이크에게 계획이 있나 봐요. 콜라를 마시는 건 좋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앨리스도 자신만의 계획이 있네요. 오, 그녀가 얼마나 많은 브로콜리를 키웠는지 보세요. 앨리스, 넌 너의 것을 먹어봐.
Oh no!
앨리스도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자, 이제 릴리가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넌 너의 부분을 먹어야 해.
What?
그녀는 모두를 속이기로 결정했나 봐요. 하지만 마이크는 속이기 쉽지 않죠. 자, 얼마나 영리한지 봐요. 미안, 릴리. 하지만 먹어야 해. 마이크는 본인에게 매우 만족한 것 같아요. 오, 너? 마이크에게 얼마나 많은 트윅스가 있는지 보세요. 매우 맛있어 보여요. 릴리부터 시작해보아요. 릴리는 하나가 있어요.
Oh, come on!
오, 릴리 맛있는 트윅스를 왜 그렇게 열어? 오, 마이크가 맞아버렸네요. 릴리는 막대기로 드럼을 연주하기로 결정했어요.
Yeah!
그녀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봐요. 맙소사, 전기톱이잖아? 마이크와 앨리스가 겁에 질려 말조차 못하고 있어요. 릴리가 작게 자르고 싶은가 보네요. 마이크와 앨리스도 조금 맞았지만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릴리는 더 큰 즐거움을 위해 조금씩 트윅스를 먹기로 했어요.
Oops.
뭐 어쩔 수 없죠. 아주 좋아요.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맛있었니? 자, 끝났고 이제 앨리스는 뭘 하고 있을까요? 릴리보다 트윅스가 엄청 많아요. 냄새도 아주 끝내준답니다. 당연히 맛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앨리스가 우유를 사기로 마음먹었나 봐요. 미안해, 마이크. 넌 오늘 공격만 당하는구나. 어쩔 수 없어. 오, 보세요. 앨리스가 초코우유를 만들었어요. 트윅스도 먹고 초코우유도 마시다니 너무 부럽네요. 자, 이제 마이크 너의 차례야.
Cool! Come on!
자, 한번 먹어보자. 그는 가장 많은 트윅스를 받아서 행복해하고 있어요. 마이크는 무언가 결심했어요. 헬멧은 왜 필요해? 누텔라로 건물을 짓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와우, 그가 가지고 있는 높은 탑을 보세요. 사다리 없으면 충분하지 않죠? 마이크, 아주 훌륭한 아이디어야. 멋져 보이지만 이렇게 높이 쌓다니. 그가 가지고 있는 높은 탑을 좀 보세요. 오, 이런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맞아요. 누텔라 트윅스는 정말 맛있죠. 미안해, 마이크. 노력이 물거품이 되었네. 무너져 버렸어요. 자, 조심해. 어쩔 수 없죠. 자, 여기엔 무엇이 있을까요? 젤리 눈알이 있어요. 우린 너가 안타까워, 릴리. 화나구나? 마이크는 또 무언가 생각 중이에요. 그에게 왜 케첩이 있을까요? 오, 릴리를 놀래켜주고 싶은가 봐요. 그는 릴리를 겁주기로 결정한 것 같아요. 오, 효과가 있는 것 같네요. 단지 겁에 질린 것 같아요. 시선이 앨리스를 향하고 있어요. 앨리스는 질식했지만 마이크는 기꺼이 도와줘요. 어디를 향한 건가요? 오, 스테이스를 향해 갔네요. 시청자 여러분에게 던져진 게 아니라서 다행이에요. 앨리스, 너의 것을 좀 살펴봐. 나쁘지 않은데? 그녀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좀 보세요. 마이크의 것을 탐내기도 하네요. 너의 차례야, 마이크.
Oh, really?
넌 또 가장 큰 부분이 나왔어. 그가 어떻게 먹는지 좀 보세요. 그리고 릴리는 그녀의 계획대로 나눠주기를 바라고 있어요.
No!
하지만 그는 나눠주지 않네요.
Hey!
과연 앨리스는 어떻게 될까요? 오, 마이크가 모두 먹어버렸군요. 하지만 이건 뭔가요?
마이크가 과식을 해서 사방이 눈알 젤리가 되었어요. 마이크, 나누는 건 좋은 거랍니다. 와우, 프링글스야. 앨리스에게 아주 많이 주어져 있네요. 마이크는 하나, 릴리는 아주 작아요. 하지만 릴리는 똑똑해서 즉각 아이디어를 떠올렸어요. 자, 돋보기와 핀셋. 음식이 많아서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겠지만 여전히 충분하지 않아요. 화내지 마, 릴리. 넌 최선을 다했잖아. 뭐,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마이크, 너에게 무엇이 있는지 좀 봐. 릴리처럼 한 통이야. 그럼 슬프지 않을 거야. 근데 어떻게 열지? 오, 마이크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오, 톱의 도움으로 뭐 하고 있는 거죠?
What?
자, 그가 캔을 얼마나 높이 던지는지 한번 보세요. 이제 칩이 그의 입으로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마이크는 칩이 도착할 뿐만 아니라 그것도 잊었네요. 오, 불쌍한 마이크. 앨리스, 이젠 네 차례야. 프링글스 피라미드잖아.
Awesome!
앨리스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보고 싶어요. 오, 병으로 머리를 맞는 건 마이크뿐만이 아닌 것 같네요. 자, 다시 통이 다시 날아갔지만 이제 마이크는 당하지 않아요.
Amen.
앨리스가 너무 개걸스럽게 먹는 것 같지 않나요? 오, 릴리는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이제 마이크만 맞게 되었네요. 트럭? 오, 완전 복수해버렸어요. 피라미드가 파괴되었군요. 누군가 앨리스를 좀 도와주세요. 이제 스키틀즈가 생겼어요. 릴리가 사탕을 하나만 받은 것 같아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니죠? 릴리는 매우 똑똑해서 무언가 생각해낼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전화를 swipe해서 사탕을 늘리는 거예요.
Cool!
멋진걸? 그녀가 얼마나 큰 사탕을 가지고 있는지 보세요. 마이크, 이제 너의 차례야.
Come on!
마이크는 단순하게 먹지 않을 것 같아요. 그는 스프라이트를 접시에 부어요.
Amen.
이렇게요. 오, 너무 예쁜걸요? 그는 빨대로 다 마시기로 결정하고 이렇게 직접 먹어요. 아마 매우 맛있을 거예요. 하지만 마이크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며 욕심내고 있네요. 우리를 속일 수 없을 거야. 마이크, 그러면 안 돼. 자, 이제 제니를 만나보아요. 결국 앨리스가 막힌 프링글스 아래에서 기어나오는 동안 누군가는 이것을 다 먹어야 해요. 자, 무엇일까요?
Cool!
어려운 선택이군요. 이건 보라색 스키틀즈예요. 굉장히 빨리 먹는군요.
Please!
마이크와 릴리도 원하는 것 같지만 그녀는 관심이 없어요.
Cool!
오, 마이크가 속임수를 쓰기로 했어요. 거대한 빨간 스키틀즈예요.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안에 다양한 스키틀즈가 있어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소녀들도 원했던 모양이에요. 마이크가 나눠주니 너무 기쁘군요. 아, 준비됐어, 앨리스. 어떡해. 그리기 위해서는 결투용 물감이 필요해. 자, 이렇게. 일단 열어보자. 이럴 수가. 여기 매운 고추가 있어. 난 항상 운이 없어. 난 운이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딸기야. 향긋한 냄새. 초콜릿에 찍어보자.
Awesome!
먹어볼게. 역시 이 맛이야. 꼭지를 어디다 두지? 미안, 앨리스. 실수였어. 딸기가 날 기다리고 있네. 여기 어떻게 하는지 봐. 이런, 말도 안 돼. 난이도를 높여볼까? 딸기가 4개나 있어. 자, 가보자. 아얀, 에잇, 앗, 잇. 아우, 어떻게 된 거지? 다 떨어져 버렸어. 그만 웃고 너의 음식이나 먹어. 오, 휴, 좀 빠르게 먹어야겠다. 자, 이렇게 초콜릿을 많이 찍고 이렇게. 자, 씹지 말고 그냥 삼킬 거야.
Forget it.
오, 안 돼. 입안이 매워지고 있어. 무슨 일이 일어날 거야. 아, 불이 나올 것 같아. 조심해. 빨리 도망가. 아, 어서 입안을 식혀야 해. 아, 아, 이런. 초콜릿 덕분에 살았어. 이런. 미안해, 릴리. 응, 괜찮아. 안 돼. 마지막 딸기를 무엇으로 바꾼 거야? 이제 잿더미가 되었어. 내가 먼저 할게. 오호, 스키틀즈야. 내가 좋아하는 거네. 너는? 자, 볼까? 뭐? 생선이잖아. 비린내가 너무나. 지금 토할 것 같아. 내가 이걸 왜 먹어야 하지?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너 이게 웃겨? 너가 먹어볼래? 아니, 나 안 먹을 거야. 뭐 괜찮아. 어쩔 수 없지. 초콜릿을 발라보자. 자, 시작해볼게. 아? Oops, 미안해, 앨리스. 날 겁주지 말았어야지. 자, 휴. 어서 빨리 먹어보자. 심호흡하고.
Oh, really?
좋아. 이런. 나 너무 힘들어. 너무 끔찍했어. 자, 스키틀즈로 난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이 떠올랐어. 더 편하도록. 그릇에 부을 거야. 그리고 지금 큰 숟가락으로 떠올릴 거야.
Awesome!
자, 싫어, 릴리. 초콜릿을 더 많이 얹고. 오, 좋아. 이보다 더 맛있을 순 없을 거야. 역시 이 맛이야. 엄청 맛있어 보여. 내가 하나 가져가도 앨리스는 모르겠지? 멈춰! 1이네. 에이, 너 무슨 짓이야? 릴리, 분수를 어떻게 한 거야? 안 돼. 모두 내 거야. 자, 이렇게. 준비됐지? 아하, 케이크 나왔어. 난 버거야. 굉장해. 와우, 난 케이크 너무 좋아.
Cool!
아이, 릴리? 내 케이크에서 손 떼. 응, 흥이다. 이리와 버거야. 내가 널 초콜릿에 담궈줄게. 자, 맛 좀 볼까?
Oh, really?
무슨 일이 일어날까? 초콜릿으로 덮인 빵부터 먹어보자. 근데 별로 그렇게 맛있진 않은 것 같아. 자, 먼저 채소부터. 맛있어. 자, 이렇게. 그리고 다음 치즈를 먹을 거야.
Cool!
이렇게 하니까 맛있네. 자, 배는 고프지 않지만 초콜릿 버거는 참을 수 없지. 자, 거의 다 끝났어. 이제 초콜릿을 바를게.
자, 이게 훨씬 더 좋아. 확실히 배는 고프지 않지만 뭐 괜찮네. 좋아, 앨리스, 너의 차례야. 좋아. 어떻게 접근하는지만 안다면. 이렇게 해보자. 이제 조각조각 잘라줄 거야. 좋아. 이렇게. 더 많이 필요해. 자, 훨씬 편해졌어. 초콜릿에 찍어볼게. 얼마나 최고의 조합이니. 이럴 수가. 아니, 이렇게 맛있을 수가. 아니, 릴리, 너 먹었잖아, 이미. 욕심쟁이. 이제 내 매운 소스로 복수를 해줄 거야. 한번 넣어볼까? 초콜릿 분수에 이걸 붓고 너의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자고. 에헴. 어? 내 케이크 이상해. 왜 이렇게 매운 거지? 어서 입을 식혀야 해. 초콜릿을 마셔야겠어. 아니, 더 매워졌잖아. 견딜 수 없어. 내가 좀 너무한 것 같네. 정말 그녀를 도와줘야겠어. 자, 미안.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그래도 괜찮아졌지?
Could you please?
내가 먼저 하게 해줘.
Okay.
만세, 고마워, 앨리스. 뭐? 레몬이잖아. 신 건 싫은데. 뭐 어쩔 수 없지, 넌?
Hey!
난 사탕이 있네. 운이 좋았어. 시작하지 않을래?
Oh no!
뭐, 좋아. 마시멜로우야. 이제 초콜릿으로 덮어줄게. 너무 맛있어 보여. 자, 탄산을 좀 넣어야겠어. 자, 이렇게. 다른 것도. 고급스러워졌어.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떨어져, 릴리. 내 롤리팝으로 나 혼자만 먹을 거라고. 이렇게 환상적인 맛일 수가. 이리와, 꼬마들아. 수영할 시간이야. 너무 사랑스러워. 이제 이렇게 받으렴. 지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사탕을 얻을 거야. 난 정말 헤어나올 수 없어. 너무 예뻐. 자, 릴리, 어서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 와, 너무 시고 공포스러워. 초콜릿이 제발 맛을 없애주면 좋겠어. 그래, 해보는 거야.
Oh no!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 맞아. 저기 새가 있는데? 레몬으로 떨어져. 좋아.
너 또 속였구나. 알겠어, 먹어볼게. 그냥 삼키면 돼. 자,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너무 셔. 그리고 너무 시큼해. 울지마, 릴리. 이건 그냥 레몬이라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댓글도 적어주세요. 또 만나요.